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장 제안으로요, 지난 칠월 십팔일 영유아 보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원안 가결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됐습니다. 자, 그러면 영유아 보육법 개정 이유와 주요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한 이유는요, 영유아의 정의를 육 세 미만 취학전 아동에서 칠 세 이하의 취학전 아동으로 변경하여 실제 정책 및 보육 서비스의 적용 대상 나이와 법률에서 정의하고 있는 영유아 나이를 일치시켜서 적합성을 제고했습니다. 특히 어린이집 씨씨티비 영상 정보를 훼손하는 행위의 금지 및 제재 규정을 마련하여 현행법에 영상 정보를 훼손한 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없는 미비점을 보완하며, 또한 조손가정의 양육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하여 부모의 사망 등으로 조부 또는 조모가 사실상 부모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조손가정의 영유아를 어린이집 우선 이용 대상자에 포함하는 등 현행 제도를 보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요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영유아의 정의를 육 세 미만 취학전 아동에서 칠 세 이하의 취학전 아동으로 변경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 폐쇄해로 씨씨티비의 영상 정보를 변조, 훼손하는 등의 행위를 금지 행위로 명시하고 이를 위반하는 경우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신설했습니다. 어린이집 우선 이용 대상자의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의 손자녀까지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면 법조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유아 보육법 제십오 조에 옵니다. 여기에는 영상정보의 열람 금지 등이 나오는데요. 오항 내용이 신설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영유아 보육법 규정에 따르지 아니하고는 영상정보를 유출, 변조, 훼손 또는 멸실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 내용이 신설되었고요. 이십팔 조입니다. 보육의 우선 제공인데요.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의 자녀와 한부모 가족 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의 손자녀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제오십사 조 벌칙이 새롭게 신설되었는데요. 에, 영상 정보를 유출, 변조, 훼손 또는 멸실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는 내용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이번 영유아, 어, 보육법 개정으로 어린이집 씨씨티비 영상을 훼손한 자에 대해서도 처벌하도록 근거를 명확히 하여 씨씨티비 운영의 안정성을 높이고 영유아 학대 등을 예방하고 가정의 복지 증진에 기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법은 대통령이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육 세 미만의 취학전 아동을 칠 세 이하로 개정을 시켰는데요. 이 내용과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의 지원 대상자의 손자녀에 대한 개정 내용은요, 공포 후 육 개월이 경과한 날로부터 시행하도록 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은 아마 대통령이 공포한 것이 이달에 공포할 겁니다. 그러면 육 개월이 지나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이 내용은, 어, 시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